안녕하세요. 시즌 십오 우승자 츄입니다.
미스 맥심 컨테스트 하면서 제일 인상 깊었던 라운드.
저는 아무래도 비키니 촬영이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제가 일 등하고 올라와갖고 <laughs> 기분이 좋았거든요.
음. 이거 일 등에서 그냥 기억에 남는 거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<laughs>
망원을 망원을 맞추고
진짜 무섭죠?
뭐야 이거?
더블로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, 실장님?
와, 레전드.
여기 뭐 떨어뜨리셨는데.
짠! 이게 뭐냐면요, 이 제품은 남성 맞춤 컬러 솔루션으로 보통 피부톤에 생기를 불어넣어주고 올인원 커버로 스킨케어, 커버, 자외선 차단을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. 또 듀얼 핏 제형으로 강력한 밀착력을 제공해 피부 결점을 초밀착 커버, 하루 종일 유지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. 굴곡 맞춤 극세모 브러쉬를 탑재해서 얼굴 굴곡 상관없이 얇고 균일한 커버가 가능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 참고해주세요.
납량하면 생각나는 거 있어요?
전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. 귀신의 집도 별로 안 무서워해갖고. 근데 이번 거 좀 무서운 것 같아요. 귀신분이. <laughs> 네, 귀신이 무서워요.
귀신이 무섭다? 무섭긴 해요. 어우,
옆에 있는데요.
진짜 너무 무서워요, 이거.
그래서 여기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공포 특집.
음.
오, 오, 예쁘다.
일본 그거 같지?
너무 예쁘다. 헉, 쿨 톤이에요, 확실히.
실장님, 저도 피부 믿어주세요.
어.
많이 내릴까요?
옆에 있는 걸 느꼈어. 이렇게 숙여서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머리 작게 만들어놓은 거지. 그렇지. 그렇지. 머리카락이 얼- 머리카락 위에 가장 많아.
확실히 머리카락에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주연이 죽겠다. 불빛이 이쪽 와야겠다. 먼저 지울게.
제거가 잘 돼가지고.
이게 거울 볼게. 여기 와서 남자라 생각하고 쭉 가는 거야.
저기 잔머리 좀 살려주세요.
네.
맥심 독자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우리 더 자주 봐요. 알겠죠? 이번 칠월에 납량 특집으로 나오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여러분은 지금 맥심을 보고 계십니다.